너와 나의 연결.
고래?
이건 우리 안에
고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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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개 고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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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록 고래? 보라 고래? 보, 이것도 보라. 주황 고래?
너와 나의 연결.
고래.
이건 우리 안에
고래. 한번 풀어보기 위해서 무엇이든 레오에게 물어보세요 라는 코너를 준비했습니다. 네. 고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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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요? 고래 고래 고래. 아, 저번에 라비가 이 삼 층 녹음실에서 녹음을 하다가 이 고래가 원래 색깔이 들어와요. 한 번 치면 뭐 초록색, 파란색, 그리고 많이 치면 빨간색이 되는데 지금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 그래서 색깔이 안 들어오는데, 불이 안 들어오는데 그때 저희 단카방에다가 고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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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<laughs> 이상한 영상을 올린 게 생각이 나서 제가 옆에 오늘 제 애완동물로 옆에 두고 하겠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네, 세 가지 포즈 이상이 아니라 삼 초 하겠습니다. 일, 이, 삼.
너와 나의 연결.
고래?
이건 우리 안에
고래?
가왕이 될 만한 아주 좋은 꿈을 꾸셨는지 궁금합니다.
はい。はい。僕が。はい。어, 私は간밤에 꿈을 꿨다네. 어, 꿈에는 이따시만한 고래가 난다요. はい。その고래가 바로 나. はい。
なんだこれ。
なんだこれじゃなくて、
いたしまなんこれ。いたしまなんこれ。
いたしまなん고래です。